안녕하세요. 중고차 넘버원 경원모터스 김현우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100% 자사 차량인 G80 럭셔리 차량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언제나 그렇듯 번호판 공개하고요. 등록증 원본, 경원모터스 차량이라는 거를 등록증 원본 보시면 주식회사 경원모터스로 돼 있거든요. 경원모터스 차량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등록증 원본을 공개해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경원모터스 절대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전손은 아예 안 해요. 그러니까 그 점은 믿으셔도 되고요. 오늘 이 차량 정말 좋은 가격에 나왔어요. 진짜 G80이 요즘 시세가 정말 2천만 원대의 대형 세단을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 G80만한 차가 없습니다. 이 차량 2천만 원대 초반으로 오늘 판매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면 아, 이 차가 얼마에 판매되고 있구나 알 수 있으실 거고요. 또 이 차량 경원모터스에 입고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오늘이 1일차라 광택 낸 지도 얼마 안 됐고 실내도 아주 깨끗하니까 이 차량 촬영된 거 보시다 관심이 있다, 아, 이 차량이 G80 지금 찾으시는 차량과 좀 일치하거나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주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요쪽인가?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셔도 됩니다. 외관부터 실내 옵션 그리고 사고 유무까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G80 럭셔리 차량 외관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지금 촬영하시는 것도 느끼시겠지만 광택을 낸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정말 외관 상태, 광 상태 굉장히 좋고요. 반짝반짝거리네요. 반짝반짝거려요. 보시면 진짜 반짝반짝거립니다. 진짜 광택 상태 정말 좋고요. 저 요거 2018년 7월 등록한 차량이거든요. G80 럭셔리 모델이고 이제가 오늘이 하루차예요, 입고된지. 그래서 그런지 저희가 얘기하면 소위 말하면 광빨이라고 하죠. 역시 광빨이 살아 있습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본닛 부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닛 부분 이렇게 보시면 멀리서 좀 보여드릴게요. 스톤 칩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굳이 스톤 칩을 찾아보자면 진짜 미세하게 잘 안 보일 거예요. 요거 여기 보시면 여기 두 군데 있네요. 진짜 이렇게 찍어드려야 보이나? 이렇게 보이시면 스톤 칩이라고 할 수 없어요. 이 정도는 뭐 거의 굉장히 깨끗한 본닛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 부분 보시면 범퍼 부분도 깨끗합니다. 아주 반짝반짝거리시는 거 보이시잖아요. 제가 뒤에서 촬영하는 게 다 보일 정도로 반짝거리는데 정말 오늘 이 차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광이 반짝반짝하게 나 있는 상황이에요. 운전석 휀다 쪽이고요. 자, 휠 타이어 한번 살펴볼게요. 휠 타이어 앞쪽에 휠기스는 조금 있어요. 아주 조금 정도 있는데 한 요 정도 휠기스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앞쪽 타이어는 교환을 해야겠네요. 제가 앞쪽 타이어는 교환을 해드리는 걸로. 뒤쪽 문도 굉장히 깨끗해요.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문 또한 스크래치 없이 완전 깨끗하고요. 자, 휀다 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외관 컨디션은 정말 좋네요. 자, 휠 타이어 한번 볼게요. 휠 타이어. 운전석 뒤쪽 휠 타이어인데 기스가 이 정도에 조금, 조금 있습니다. 나머지 휠 타이어 상태 괜찮고요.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가 이 차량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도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뒤쪽 휀다 영상입니다. 뒤쪽 트렁크 부분 영상이고요. 굉장히 깔끔한 상태죠. 자, 트렁크 뒤쪽 부분도 스톤 칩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대형 세단의 장점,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국내 대형 세단들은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진짜 넓죠. 그리고 안쪽 깊이도 상당히 깊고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게 국산 대형 세단의 장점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뒤에 짐을 많이 실으실 수 있고 골프백도 3개 정도 실으실 수 있어요. 조수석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휀다 쪽 역시 굉장히 깨끗하죠. 자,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반짝반짝 아주 윤이 납니다, 차가. 자, 운전석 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볼게요. 휠 타이어. 뒤쪽 휠 타이어도 살짝의 기스는 있어요. 타이어는 말씀드렸다시피 타이어는 내짝 상태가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앞쪽 문도 굉장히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휀다 쪽도 굉장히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정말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의 측면 영상이에요. 굉장히 깨끗하죠. 이렇게 영상으로 보셔도 굉장히 반짝반짝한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 차량 외부 다 살펴봤고요. 이 차량 외부 굉장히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흠이라고 하면 휠 쪽에 내짝 조금씩은 기스가 있긴 한데 그 정도는 뭐 생활적인 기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건 타이어가 내짝이 다 좋지가 않아요.
그 부분은 저희가 요거 구매하러 오시는 분이 있으시면 제가 서비스로 정말로 G80 차량 가격도 좋은데 거기다 제가 서비스로 타이어 4짝 신품으로 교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김 대표가 경원모터스의 이름을 걸고 약속드릴게요. 요거 신품으로 교환을 해드릴 테니까 타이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실내 한번 차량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 운전석 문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죠. 메모리 시트 버튼, 조작 버튼이 있고요. 자, 윈도우 스위치와 접이식 백밀러 등등 여러 가지 스위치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제 전동 스위치죠. 전동 스위치. 앞뒤로 왔다 갔다 하고요. 앞으로 앞으로. 그리고 요건 요추 받침대가 나왔다 들어갔다 합니다. 예, 요추 받침대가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요추 받침대가 왔다 갔다 하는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자, 이쪽에 보시면 후측방 경고 센서라는 게 있어요. 럭셔리 모델에 이게 추가 사양이고요. 요 후측방 경고 센서가 없는 차량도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서 G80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요 후측방 경고 센서라는 거 운전하시는데 굉장히 좋은 어시스트 기능이에요. 차선 변경을 하거나 후진을 할 때 뒤쪽에서 차가 오거나 아니면 옆쪽 차선에 차가 있거나 하면 경고음을 울려주기 때문에 정말로 요 차량 이 후측방 경고 센서는 운전하시는데 굉장히 좋은 어시스트 그런 기능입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 추가되어 있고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G80 시동 걸었는데요. 굉장히 부드러운 엔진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대형 세단은 시동을 걸면서부터 느낄 수가 있어요. 굉장히 부드럽고 키로수가 12만 8632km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정말 역시 대형 세단은 시동 걸 때부터 느낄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품 내비게이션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요즘 항상 설명드리지만 후방 카메라 화질이 정말 좋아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 선명도가 정말 요즘은 정말 후방 카메라 잘 만들고 있어요. 자, 후방 카메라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필수죠. 요즘 운전할 때 필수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스마트키 버튼이 있고요. 요 센터 fascia 보시면 요쪽에 뭐 온도 조절 버튼이라든가 송풍구 바람 세기 조절하는 버튼과 여러 가지 에어컨과 거기에 관련된 버튼이 여기 있고요. 18년식부터는 요 버튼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밑에 보시면 이쪽은 이제 오디오 관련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CD를 삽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오디오 관련된 거, 오디오와 내비에 관련된 버튼이 밑쪽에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하고 오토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그 카메라 view 기능, 조수석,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쪽으로 보시면 우드 그레인으로 해가지고 정말 고급스럽게 이렇게 정말 고급스럽게, 역시 대형 세단답게 고급스럽게 실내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핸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핸들 이쪽에는 이제 핸들 쪽에는 핸즈프리 모드 뭐 이런 버튼들이 있고요. 이쪽 버튼에는 트립을 만질 수 있는 버튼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습니다. 앞쪽을 보시면 이 차량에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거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에요. 전방 주시하면서 내 속도가 얼마로 가고 있는지, 또 과속 방지턱이나 또 아니면은 또 카메라가 몇 미터에 있는지 다 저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운전할 때 정말 편리한 기능이죠. G80 럭셔리 차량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 옵션 추가기 때문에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차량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다는 거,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한번 이렇게 살펴봐 드렸고, 자, 이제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뒷좌석의 문 쪽에 센터 fascia 쪽이고요. 아, 우드 그레인이 참 멋지네요. 멋지게 우드 그레인이 돼 있고, 여기 보면 윈도우 스위치 있고요. 측면에서 본 뒤쪽 자리고요. 상당히 언제나 말씀드렸듯이 G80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뒷좌석이 굉장히 여유 있고 공간이 확실히 넓어요. 자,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뒤쪽에 들어왔고요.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보시면 굉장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뒤쪽 좌석에 한 버튼 한번 살펴볼게요. 뒤쪽 좌석에 열선 시트고요. 자, 이 차량은 뭐 뒤쪽 계신 분이 편안하게 타시라고 의자를 이렇게 앞으로 뒤로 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고요. 여기 보시면 간단하게 오디오 버튼이 있습니다. 뒤쪽 좌석 다시 한번 옆쪽에서 한번 촬영해 드리고요. 아, 공간 진짜 넓네요. 자, G80 한 마무리 설명 한번 드릴게요. 전체적인 컨디션 한번 설명드리면서 이 차량 가격 궁금하셨을 때 가격도 한번 말씀드리고 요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차량 G80 럭셔리 차량이에요. 럭셔리 차량이고 2018년 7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2018년 7월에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약 12만 킬로 정도 주행했는데 정확한 주행거리는 동영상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G80 럭셔리에는 잘 들어가 있지 않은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측방 경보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외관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준수한 상태고요. 휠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지만 그래도 뭐 저 정도 컨디션이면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고요. 좀 단점이라고 하면 지금 타이어가 4짝을 다 교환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거는 경원모터스 김 대표가 서비스로 오시면 제가 4짝 다 새 타이어로 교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발 갈아 신겨서 출고해 드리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경원모터스에서 지금 이 차량 가격 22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290만 원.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경원모터스에서는 자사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업로드해서 또 전화 주시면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믿고 전화 주셔도 됩니다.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전손 절대 하지 않아요. 이 차량 좀 오시면 제가 서비스로 교환하고 해드리니까 부담 없이 전화 주시고요. 자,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넘버원 경원모터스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